안녕하세요, 유실장입니다. 수시 1차 지원이 마감됐습니다. 이제 면접 준비와 수시 2차 지원을 해야 하는 대학들을 알아보셔야 할 텐데요. 오늘은 수시 2차를 지원하실 때 주의사항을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수시 2차에 지원할 대학 미리 알아보기입니다. 수시 2차는 11월 7일부터 접수가 진행됩니다. 수시 2차에는 수시 1차보다 지원의 폭이 더 작아질 겁니다. 그 이유는 2차에는 학생들을 선발하지 않는 학교들도 꽤 있고 모집 인원이 1차에 비해 더 적기 때문입니다. 물론 안산대나 수원여대처럼 수시 2차부터 모집을 시작하는 대학교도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지원 가능한 대학이나 모집 인원이 적을 겁니다. 또한 졸업 예정자로 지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그 폭이 더 좁아지겠죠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졸업 예정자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원하실 대학을 미리 알아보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지원에 필요한 서류 미리 준비해 놓기입니다. 대졸자 전형을 지원하기 위해서 학점은행제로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는 2학기 수업이 이제 종료되어서 이번 10월에 학점인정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이 학생분들은 졸업 예정자로 지원을 하셔야 할 텐데 10월에 학점 인정부터 학위수여 예정 증명서 발급까지 지원하실 준비를 모두 끝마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막상 지원 시기가 되면 면접 준비만으로도 시간이 없다고 느낄 정도로 준비하셔야 할 게 꽤 많거든요. 그리고 제가 수시 지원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면서 학점은행제로 대졸자 전형을 준비하시려는 분들에게 상담 문의가 꽤 오고 있는데요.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내년에 지원을 희망하시는데 내년에 지원하시려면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적기입니다. 그 이유는 학점은행제 학위는 1년에 2번, 2월 말, 8월 말에 받을 수 있습니다. 수시 1차는 9월, 수시 2차는 11월인데 대졸자 전형의 경우 수시에 지원할 때 이미 학위를 받은 상태여야지만 모든 학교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기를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수시 1차를 지원하는 9월 전인 8월 말까지는 학위를 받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최소 두 학기 수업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올해 2학기부터 시작해야지만 내년 수시 1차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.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수시 2차 지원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지원하신 수시 1차에서 꼭 좋은 결과 이루셔서 이 영상은 굳이 볼 필요가 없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유실장이었습니다.